음, 어제 어렵사리 자유한국당과 그 우리 당이 예산안에 대해서 합의를, 잠정 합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각 당에서 의원총회에서 인준을 받았습니다. 예, 빠르면 오늘 저녁에, 늦어도 내일 새벽에는 본회의에서 통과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원래 예정보다 한 일주일 가까이 늦었는데 그, 그나마 자유한국당과 합의가 돼서 처리하게 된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예산에는 남북협력기금과 일자리 예산, 기초연금, 아동수당 등 사회 안전망 예산도 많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내년도에 포용성장을 해나가는데 큰 어, 마중물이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안타까운 것은 손학규 대표와 이정미 대표께서 선거제도에 관한 그 제, 제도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단식에 이제 들어가셨는데, 어, 이제부터라도 그 정치개혁특위에서 본격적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포함한 선거제도에 관한 그 논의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 비례성과 대표성을 반영을 하면서 이 전문성이 반영이 되는 선거제도를 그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여야가 합의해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